신규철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아, 요즘 코로나가 많이 이제 발생하면서 또 새로운 질환이 또 하나 늘었어요. 요즘 들어서 이제 부쩍 손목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늘었는데, 이제 그 이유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집에만 계시다 보니까 집에서 일하는 것도 많고 또 게임만 하고 전부 다 이런 것들이 이제 손목에 많은 부담을 주기 때문에 유독 손목 질환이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현대인들의 일상생활과 연관이 깊은 손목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이제 손목 터널 증후군, 손목 건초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말 주변에 출산하신 분들 중에서 손목 안 아프신 분들 없으실 거고 손목 보호대 안 갖고 계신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손목 다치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대표적인 게 손목 터널 증후군이죠. 네. 뭐 손목 터널 증후군은 한두 번쯤은 다 들어볼 거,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그럼 이제 손목 터널 증후군, 이게 어떤 질환이죠?
뭐 같은 말로 수근관 증후군이라고도 부르고요. 또 압박성 신경병증, 좀 희한하지만 이렇게도 불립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 구부리는 힘줄이 아까 뭐 팔꿈치에서도 저희가 얘기했는데 구부리는 힘줄이 손끝에서 팔꿈치까지 가는데 그 통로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구부리는 모든 힘줄과 또 신경이 하나가 같이 지나가는 터널이라고 그래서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고 그러고요. 이 부위가 눌러서 아프기도 한데 요 둘러싸이는 게 뼈하고 인대 사이를 지나가는 터널이라서 터널에 문제가 생기거나 하면은 이제 아픈 게 생기고, 또 신경을 건들게 되면 이제 저림감, 여러 가지 증상이 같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밤에 손저림이 심해서 아프고 쓰면 더 심해지고, 또 이제 너무 오래 방치가 되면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우리 정상적인 손 근육이 말라붙게 되죠.
음, 음,
위축이 되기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는 정교한 동작이죠. 뭐 이렇게 단추를 끼운다든지 물건을 짚고 뭐 연필로 뭐 글씨를 쓰고 이런 게 되게 힘들어지고요.
음,
어, 뭐 원인은 되게 많지만 이것도 과사용입니다. 그래서 인대에 염증이 생기는 걸 반복하다가 이게 두꺼워지면 안쪽이 지나간 터널이 좁아져 가지고, 쉽게 말하면 저는 설명드릴 때 그 신경이 목을 조른다 그러죠.
음.
꽉 눌려가지고 신경 증상이 이렇게 나타나는 병이거든요.
맞아, 맞아. 예, 예, 예. 그 뭐 허리에서 디스크랑 마찬가지죠, 뭐.
네, 비슷합니다. 그 허리에 그 터널도 막히는 것처럼 손목에도 막히는데 거기 신경이 지나가서 막히고요.
예.
어, 뭐 가사 노동도 있고 뭐 스마트폰, 손을 쓰는 여러 가지 행동들이 전부 다 연관이 될 수가 있어서 원인은 되게 많습니다.
사실 진짜로 제가 며칠 전에 이 손가락 세 개가 아침에 타는 듯한 느낌이 나서 계속 손을 만지작 만지작 했어요.
네.
저리기도 하고. 그래서
네네네.
어,
디스크인가 손목인가 정말 계속 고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여자분들은 정말 많으실 것 같고, 작년에 손목 통증으로 인해서 병원에 찾으신 환자분들이 십팔만 명 정도 된다고 하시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중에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여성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성 비율이 확실히 높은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손목은 뭐 또 여러 가지 질환도 많잖아요. 뭐 손목 염좌도 있고, 뭐 건초염도 있고, 이런 손목 터널 증후군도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헷갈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손목 터널 증후군은 어떤 대표적인 증-, 증상이 있는지 그것도 한번 살짝 좀 알려주세요.
네. 일단 집에서 본인이 자가 진단을 좀 해볼 수 있는 게요. 손을 이렇게 구부려서 맞댑니다. 그래서 압박을 주면은 이 안쪽에 있는데 압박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 일 분 정도 누르고 있으면 없던 증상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손이 저린다거나 아프거나 아니면 저린 증상이 더 심해진다거나 뭐 이런 걸 팔렌 테스트라고 하는데 이런 걸로 한번 진단을 해볼 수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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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에서 간단히 한번 해보시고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지 한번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금방 낫겠지 하고 대수롭게 생각하다가 완전 고질병으로 또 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증상이 심하지 않더라도 초기에 치료하는 게 중요하죠.
그죠? 왜냐하면 이제 신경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오래 방치가 되게 되면 회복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단순히 쉰다고 회복되는 게 아닌 경우가 많아서 검사를 해보는 게 좋으신데, 뭐 처음에는 엑스레이나 초음파를 통해서 이 부위에 다른 질환이 있는지 좀 감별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감별한 다음에 직접적인 이제 근전도 검사를 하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근육이나 이런 데 지나가는 혈류, 어, 신경 자극을 봐가지고 신경, 어느 신경이 얼마나 안 좋나 이를 직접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확진을 받게 되면은 이제 이 터널 인대 염증을 치료할 건지, 진짜 꽉 눌려서 신경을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이걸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보통 처음에는 어, 약이나 물리치료, 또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 같은 걸 맞아서 염증을 좀 떨어뜨려 보기도 하고요. 그게 안 통하면 이제 수술을 하게 되죠.
음, 음.
저도 셀프로 치료를 많이 했는데 궁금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래서 우선 저도 손을 많이 사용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근육을 잡고 천천히 늘려서 스트레칭을 우선 많이 시켜줬어요.
아, 이렇게.
앞쪽으로 잡으면 스트레칭 쭉 근육을 잡아서 천천히 뒤로 해서 셀프로 근육을 늘려주는 치료를 하고요.
음.
이렇게 스트레칭. 그 다음에 손바닥을 잡고 그대로 쭉 늘려주는 스트레칭. 전 이렇게만 해도 지금 많이 땡기거든요.
이건 팔꿈치에도 좋은 스트레칭 안쪽.
네네. 네, 맞습니다.
어, 팔꿈치에도?
네, 엘보랑 같이 연결해서 생각을 하셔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어, 그렇네. 예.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 세운 상태에서도 그대로 쭉 늘려주셔도 돼요.
그리고 과사용을 할 때 보면 자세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럼 꼭 팔꿈치 문제뿐만이 아니고 이쪽 위에 팔 지나가는 근육들까지 굉장히 단축이 돼서 오기 때문에 반대로 가슴을 열면서 손바닥 같이 쭉 스트레칭을 하셔도, 하셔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스트레칭은 항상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평소에 운동이나 사용은 많이 하지만 반대로 하는 스트레칭은 자주 안 하게 되고 놓치게 되는 부-, 부분이 많아서 스트레칭을 꼭 같이 해주시면 예방 효과도 좋고 초기에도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신경하고 연관이 있다 보니까 수술을 되게 무서워하세요. 신경 수술하는 줄 알고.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요 부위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열게 되고요. 신경을 덮고 있는 인대만 이렇게 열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신경을 건드리고 이런 건 아니고 눌러주고 있는 인대를 터주는 수술이기 때문에 수술 시간은 글쎄 십오 분? 이십 분? 이것도 안 걸리고 간단한데 너무 무서워들 하시니까 꼭 그럴 필요는 없으시고 진료받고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손목 터널 증후군은 진짜 중요한 게 이제 신경이 눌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허리 디스크 때문에 신경이 눌리는 것처럼 이게 오래 진행이 되면 이제 손에 마비가 와요. 그래서 보면은 진짜 아까 우리 김도훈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손이 말라버려요. 그래가지고 뼈만 보이고 이 살은 하나도 안 보이고 이제 움푹움푹 푹 파진 분들 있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처럼 이제 신경이 마비가 오면 이제 팔을 쓸 수가 없죠. 특히 이런 그 손목 증후군, 터널 증후군인 사람들 보면 밤에 아프다는 사람들이 많아요. 밤에 손가락 끝이 막 터질 것처럼 뭐 화끈화끈해가지고 밤에 잠을 뭐 자지 못하겠다. 그런 증상이 있으면은 오히려 이런 손목 터널 증후군인 경우가 많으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병원에 오셔서 확실하게 검사 받아보고 이게 손목 터널 증후군인지 한번 확인하는 게 좋아요. 근데 좀 애매한 게 손가락 끝 마디가 막 시리고 아픈 경우는 손가락 관절염이거든요. 또 어떤 경우는 이제 팔목이 아프면 류마티스 관절염도 증상이 비슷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빨리 병원에 오셔서 정확하게 검사를 해보면 금방 알 수 있으시니까 어 이제 신경이 마비가 되기 전에 빨리 오시는 게 좋죠. 자, 다음은 또 사실 이게 더 많죠. 손목 주위에 생기는 이제 건초염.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특히 여자분들이 많은데 뭐 출산하고 난 다음에 막 손목 이렇게 아파가지고 뭐 물건 짚지도 못하고 또 아니면은 뭐 좀 연세 드신 분들이 손목이 아파가지고 밤에 잠도 못 잘 정도로 막 애리고 막 힘들다는 분들, 이런 것들이 거의 다 손목 주위에 있는 건초염이잖아요. 이 건초염이 왜 발생하는 건지, 뭐 원인인지 뭐 그런 것도 한번 좀 짚고 넘어가죠.
네. 그래서 손목에서 발생할 수 있는 건초염은 제일 많은 게 이쪽 부위입니다. 엄지손가락에 있는 튀어나온 뼈 보이시죠? 여기가 있는데 여기 잘 보시면 하나 같지만은 자세히 보면 두 개의 인대가 한쪽을 싹 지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손을 많이 쓰시는 경우에 염증이 생기는 병인데, 건초라는 게 좀 말이 어렵지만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인대가 잘 움직이라고 이렇게 쌓여 있는 막 같은 거예요.
그리고 막 안에는 윤활액이 있고 활액막염, 활액염 이런 게 있는데, 그래서 그 인대 염증이 생기면서 주위 조직이 염증이 생겨서 아픈 게 건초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별히 또 여기가 안 좋은 건 뭐 말은 어렵지만 뭐 드퀘르뱅 증후군 뭐 이래서 이런 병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프랑스 말을 좀 배워야 <laughs> 발음이 제대로 나오는데.
네. <laughs>
출산을 하고 나면 바닥 짚고 뭐 일어나지 말아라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애기 많이 안아주지 말아라, 이렇게 손목을 많이 쓰지 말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저 역시 첫애 낳을 때 했던 보호대, 둘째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엄지손가락 쓰지 못하게 한 보호대를 제가 착용을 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주변에서 이제 최대한 시-, 남편들을 시켜라 막 얘기를 많이 하는데, 특히 애기들 머리 감기 이걸 다 이렇게 손을 엄지손가락을 많이 쓰기 때문에 남편들 보고 안아주라고 해라, 씻기는 것도 남편 시켜라, 애기 빨래 남편 시켜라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남편들.
근데 확실히 출산과 이 손목과 연관이 있는지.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어차피 사용하는 게 과도하게 쓰, 쓰여지니까. 육아가 훨씬 힘든 건 저도 알거든요. 좀 많이 도와주니까. 근데 이제 손목이 진짜 아팠어요.
<laughs> 진짜?
그래서 이제 특별히 이제 엄지손가락 주위, 네.
아, 자기가 대신 아팠어요? <laughs> 사모님 대신에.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일단은 엄지손가락 주변을 많이 쓰면서 손목을 써서 오는 병이 이제 손목 건초염인데, 그쪽 출산 후에는 특별히 아, 없던 애가 생겼잖아요.
아이고, 정말 눈물 난다. <laughs>
최소 삼 킬로그램인데 그걸 들고 뭐 씻기고 먹이고 뭐 여러 가지 하면서 이제 영향이 되고, 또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또 쓰는 것도 부자연스럽고, 거기다 애들은 또 하루 다르게 이제 몸무게가 점점점 늘어나거든요. 그러면 이제 점점점 무리는 가고, 그래서 그런 게 아마 반복적인 가사일이나 육아 때문에 오는 게 제일 많고요. 특히 또 안타까운 건 이제 출산 후에 호르몬 때문에도 와요. 그러니까 초반에 이제 지나면 한 삼, 사 개월 정도는 몸이 이제 회복하려고 여러 가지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그 호르몬 자체가 또 이런 인대 쪽에 영향을 준다는 보고도 있어서, 하필이면 그 시기에 또 호르몬의 영향도 있는데다가 또 많이 쓰고, 또 요즘 말로 뭐 독박 육아라고 하죠. 그러니까 독박으로 하게 되면 완전히 일이 몰리는 거라
네.
음.
저처럼 도와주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게 되면은 생길 확률이 아주 높죠.
음. 아, 결국 팔꿈치하고 손목병은 그러니까 무관심한 남편 때문에 생기는 무관심한 남편병이네요.
그렇죠. 독박, 독박을 치게 되면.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이제 계속 그래도 아프다면은 병원에 와야 되는데, 사실 다른 인대하고 치료가 비슷해요. 초기에는 약물 치료도 하고 보조기도 차고 쓰지 말라고 하는 거죠, 이 보조기는. 그리고 뭐 주사 치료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일단 문제는 초기에 오면은 애기들 이제 유-, 수유하고 좀 연관이 있어서 약을 쓰기가 좀 복잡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를 자세히 알고 약을 쓸 수도 있고, 또 스테로이드 주사 같은 걸 맞아서 염증을 가라앉히는데 꼭 이제 수유 여부는 확인을 좀 해야 되고요.
음.
그래도 안 되고 오래 반복이 되고 만성으로 간다면 수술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가정에서 하실 수 있는 게 냉찜질, 뭐 온찜질, 아니면 이렇게 손가락이나 손목 쪽은 파라핀 치료도 집에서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그 치료의 선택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 찜질을 많이 헷갈려 하세요. 근데 보통 저희가 나눌 때 어, 외상이 있거나 급성 반응일 경우에 생기는 염증, 부종은 보통 이제 차갑게 식히는 걸로 많이 하고요. 이게 만성이 되거나 오래되는 손목 건초염이나 이런 경우에는 따뜻한 찜질을 많이 하죠.
손목이랑 뭐 팔목 같은 경우는 사실 너무 안 쓰면 팔이 굳어버리고 또 신경이 눌려버리면 마비가 오고 그렇기 때문에 뭐 강직과 신경의 마비는 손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뭐 단순하게 생각하지 말고 꼭 병원에 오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좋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또 다음엔 좋은 소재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